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예쁜 옷 입기가 비만의 원인이다 입니다. 예쁜 옷을 입고 싶다. 네, 이런 마음이 많으시죠. 예쁜 옷을 입고 싶다. 그래서 내가 이제 외출을 하려고 옷을 입으려 그러잖아요. 네, 그럴 때마다 속이 상해요. 왜냐하면은 <laughs> 맞질 않아요. 네, 예쁜 옷은, 내가 갖고 있는 예쁜 옷은 내 몸에 안 맞거든요. 네, 내 몸에 맞는 옷은 또 하나도 안 예뻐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속상하죠. 그래서 정작 나가기도 싫어요. 외출하기도 싫고, 특히 사람 만나기가 싫어요. 우리가 이제 요새 이제 사람들 만나서 놀러 가잖아요. 그럼 주로 뭘 해요? 사진을 찍죠. 이 사진 찍기도 <laughs> 싫어요. 네. 남이 예쁜 옷 입으면 나도 그 옷을 꼭 입고 싶은데 참 예쁜 옷이다. 그런데 도대체 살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내 몸에 안 맞으니까. 나도 예쁜 옷이 있어요, 사실은. 예, 그런데 내가 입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내 몸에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어디 있어요? 그냥 벽장에 걸려만 있는 거죠. 이렇게 예쁜 옷을 입고 싶다. 많은 여성들, 남자들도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여성들이 더 그럴 텐데요. 많은 여성들이 이런 꿈을 갖고 있죠. 이런 바람을 갖고 있어요. 나도 예쁜 옷 입고 싶다. 그런데 이 예쁜 옷을 입고 싶다가 바로 비만의 원인이 되는데, 그게 왜 그러냐? 그 자체가 옷 입을 때마다 스트레스란 말이에요. 그럼 어떤 스트레스냐? 네, 속상해요. 네, 그리고 싫어요. <laughs> 네, 그 예쁘지 않은, 네, 예쁜 옷을 입지 않은 내 몸이 싫어요. 그리고 또 왜 이렇게 됐을까? 또 후회가 돼요. 또 좌절도 돼요. 나가면은 창피해요. 또 옷 이쁘게 입고 나온 사람 보면은 시기심이 들어요. 또 열등감도 느껴져요. 네, 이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네, 이렇게 이제 나한테 부정적인 감정이 많이 생깁니다. 속상함, 싫어함, 열등감, 창피함 이런 것들이 생기잖아요. 이게 이제 어디 생기냐면은 내 뇌 속에, 제가 뇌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만은, 내가 이것이 옳다 그르다, 과거에 어쨌다, 내가 미래 어떻게 했다라는 것은 이제 생각이고요. 지금 내가 창피함, 열등감 이런 것들은 느낌이거든요. 그럼 느낌을 어디서 느끼냐면은 뇌의 변연계와 시상이라는 데서 느낍니다. 근데 여기에서 느끼는 게 감정도 있지만은 욕구도 있어요. 욕구에는 먹고 싶음, 갖고 싶음, 또는 인정받고 싶음, 이런 욕구들이 있죠.
이렇게 이제 변연계와 시상에 있는 감정과 욕구는 한 그릇에 있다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한 그릇을 다 채우고 있어요. 네, 그런데 내가 감정이 부정적인 감정이니까 그게 채워지지 않잖아요. 적은 부분이 내가 충만한 감정을 갖고 있어요. 내가 사랑받는 느낌, 만족한 느낌, 내가 성취한 느낌, 보람 있는 느낌, 이런 감정이 있다면은 내가 그 감정이 충분히 채워지잖아요. 근데 이게 안 채워져요. 속상함, 열등감 이런 것 때문에 안 채워져요. 그러니까 비어있죠. 그럼 그게 뭐가 채우느냐? 욕구가 채웁니다. 욕구 중에서 어떤 욕구가 채워져요? 먹고 싶은 욕구로 채워지죠. 그래서 더 먹고 싶어요. 그래서 내 몸에서 요구하지 않는데도 별로 먹고 싶지 않아요. 배고프지도 않은데도 자꾸 뭐가 입에 들어가요. 근데 재밌는 거는요, 내가 입에 들어가잖아요. 그 순간은 보상이 돼요. 내 뭔가가 이렇게 속상하고 뭐 하여튼 느낌이 안 좋은데 입에다 넣으면은 그게 보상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넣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네, 과식이 되죠. 네, 그래서 어떠한 악순환을 하냐면은 속상함, 통틀어서 내 느낌이 속상하다. 그러면은 과식을 하고 보상을 받고 다시 또 이제 과식하고 보상하면 어떻게 돼요? 내 몸이 <laughs> 미워지잖아요. 그러면은 또 속상하죠. 그러면 다시 그게 악순환 되는 겁니다. 이렇게 속상함, 과식, 보상, 그리고 다시 속상함, 이 악순환을 하면서 비만에 이르게 되는 거죠. 예쁜 옷하고 비만하고 관계가 없었을 것 같잖아요. 네, 이렇게 원인이 됩니다. 예쁜 옷 입고 싶다가 바로 비만의 원인입니다. 계속 속상해 하실래요? 네, 옷을 입을 때마다 속상해 하실래요? 아니면은 받아들이기와 바로 감량을 하실래요? 이게 이제 선택입니다. 받아들이기만 하셔도 돼요. 받아들인다는 것은 현재 내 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네, 싫어하지 말고 속상해하지도 말고 창피하지도 말고, 아, 나는 내 몸이야 라고 받아들이는 거죠. 그럼 옷 입을 때 어떻게 하나요? 네, 그냥 나한테 맞는 옷을 입어요. 네, 그리고 그 옷을 입고 내가 예쁘다고 하세요. 그리고 일부러 모임에 나가고 일부러 친구들을 만나고 일부러 사진 찍히기를 하는 겁니다. 일부러 더 찍어요. <laughs> 네. 또 옷을 입을 때도요. 네, 이렇게 이제 내가 좀 뚱뚱하다, 살이 쪘다 그러면은 이제 감추는 옷을 입어요. 바지를 입는다든지 아니면 긴 치마를 입는다든지 아니면 긴 소매를 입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리려고 해요. 그렇게 입지 마시고요. 일부러 노출을 하세요. 일부러 밝은 색을 입으세요. 이 밝은 색이라는 게 왜 필요하냐면 보통은 또 몸이 크니까, 크다고 내가 느끼니까 어두운 색, 네, 진한 색을 입어서 그게 작게 보이게끔 하려는 심리가 작용을 해요. 근데 그 반대로 하라는 거거든요. 내가 받아들이기 위해서 일부러 밝고, 그 다음에 노출하는 옷을 입고 일부러 보여주라는 거죠. 이게 진짜 받아들이기입니다. 하나 더 할 수 있는 거는요. 되게 이제 옷이 예쁜 옷이 없다, 내 몸에 맞는 예쁜 옷이 없다 그래서 옷을 잘 안 살려 그래요. 그럼 자꾸 선택이 적어지잖아요. 예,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현재 내 몸에 맞는 옷을 그냥 사세요. 단 조건이 밝고 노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냥 사서 그냥 그걸 입으세요. 이게 바로 받아들이기입니다. 그리고요, 대부분의 여성들은요, 그냥 이 받아들이기만 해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네, 사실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누가 뭐라 그러지도 사실 않아요. 그냥 아무 문제가 없고 건강에도 지장 없고 그냥 사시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까지만 하셔도 돼요. 그런데 아, 그게 아니야. 난 그래도 더 예쁜 옷을 입고 날씬해 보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감량을 하면 됩니다. 네, 속상해 하지 말고 바로 감량을 하라는 거죠. 근데요, 여기서 하나 주의할 점은 감량을 하겠다고 하는데 예쁜 옷을 입고 싶어서 라고 감량을 하면은 또 이게 다시 찌우게 돼요. 왜냐하면 목적 자체가 이게 내가 아니고 옷이 목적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쁜 옷 입는 거는 결과고 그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감량하는 목적은 예쁜 옷을 입고 싶어서가 아니라 내가 예쁜 몸으로 살고 싶어서, 이렇게 내 감량의 목표를 정하는 거죠. 여기까지 됐으면은 그 다음에 바로 얼마나 감량할 것인가, 또 얼마만의 기간에 감량할 것인가를 선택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1개월에 10kg를 빼겠다, 이렇게 목표를 정하면 돼요. 그럼 나머지는 뭐겠어요? 네, 거기에 맞는 방법을 찾으면 되는 거죠. 근데 감량 방법은 많습니다. 그러니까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세요. 나한테 맞는 감량 방법은 뭐냐? 그래서 그런 거 찾아다니느라고 감량을 안 해요. 사실 감량 방법은 다 똑같아요. 결국은 내가 쓰는 것보다 덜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무슨 이론이 별로 없어요. 그냥 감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것, 반드시 어떤 감량을 했다고 하더라도 다지기를 하면 됩니다. 네, 다지기가 뭐냐면은 감량한 그 체중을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찌우지 않기. 이게 이제 다지기 훈련을 통한 다지기 능력이라는 거죠. 바로 감량을 할 때는요, 아까 제가 받아들이기 할 때하고는 옷 입기가 다른데, 물론 감량이 끝나면 이제 내가 원하는 예쁜 옷을 입겠죠. 그런데 이제 감량하는 도중에 아직 감량하지 않았어요. 그럴 때는 옷을 어떻게 입느냐? 네, 아까 받아들이기 할 때 제가 밝고 노출하고 이런 옷을 입으라 그랬잖아요. 근데 감량할 때는 끼는 옷을 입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현재 내 몸이 아니라, 받아들이기 할 때는 현재 내 몸에 맞춰서 입는 거죠. 근데 감량할 때는 끼는 옷을 입어보세요. 네, 그런데 내가 감량을 되니까 끼는데도 불구하고 처음엔 되게 불편하죠. 네, 불편을 감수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게 내가 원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감량이 되면서부터 그 끼었던 옷이 내 몸에 맞게 되는 거죠. 이게 감량할 때 옷 입기입니다. 자, 예쁜 옷 입고 싶으세요? 네, 그러면은 받아들이기를 한 후 바로 감량을 시작하세요.